오늘은 테슬라 슈퍼차저하고 다른 일반 충전기랑 차이점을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게 테슬라 슈퍼차저 충전기죠. 근데 이 테슬라 슈퍼차저랑 일반 다른 DC 콤보라든지 다른 자동차 충전기와는 가장 큰 차이점이 이 디자인만 보셔도 뭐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디자인만 다른 게 아니라 디자인 때문에 보시면 선이 전혀 꼬이지가 않습니다. 이 선들이 일반적인 충전기는 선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꼬여가 있죠. 그래서 몇 번씩 감아줘야 하고, 근데 이 슈퍼차저는 구멍을 그냥 이렇게 뚫어 놓은 것이 아니라 선이 꼬이지 않게 디자인도 그냥 허투루 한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충전기하고 다른 게 이 결제 시스템인데요. 이 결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카드를 만들거나 어플을 사용해야 되는데, 슈퍼차저 같은 경우는 이 차 자체가 결제 시스템이 되는 거죠. 결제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개의 스톨에서 각각 두 기씩, 두 기씩, 두 기씩 담당을 합니다. 이 각각 두 개씩 담당을 해서 슈퍼차저 같은 경우 바로 옆에 두 개에 붙어서 충전할 경우에는 속도가 한 절반 정도로 줄어듭니다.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굳이 꽉 차 있지 않다면 두 군데 붙어서 충전하시기보다는 한 칸씩 떨어져서 충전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충전 속도도 훨씬 잘 나오겠죠. 그러면 최대 속도로 충전을 할 수 있고 옆 사람에게도 슈퍼차저의 에티켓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도 보면 굉장히 세련됐죠. 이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무척 마음에 듭니다. 이건 대형 채비 건데요. 대형 채비 충전기입니다. 뭐 신용카드 꽂는 데도 있고요. 대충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충전기를 보면 이렇게 선이 너저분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선들이 좀 너저분하게 있는 모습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세 기, 이렇게 세 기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충전 포트를 보면 이 테슬라에 비해서 상당히 가벼운 편인데요. 플라스틱이 재질도 좀 싸구려틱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이게 뭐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별도의 케이블을 꽂는 공간이고요. 뭐 회원카드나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보통 충전기는 대체로 이렇게 생겼고요.
대형 채비. 자, 여기는 이 인근에 있는 충전기인데요. 여기 있는 충전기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환경부에서 하는 것 같은데요. 환경공단, 환경부에서 하는 것 같은데 SM3 외에 여기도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카드 결제하는 부분이 있고요. 케이블도 이렇게 케이블도 옆쪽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테슬라 충전기에 비하면 케이블이 굉장히 얇은 편인데요. 슈퍼차저에 비하면 아주 얇은 편입니다. 어우, 거미. 대형 채비 거 같기도 한데요. 이런 충전기는 대부분 다 실외에 있기 때문에 거미줄도 많고, 보이시나요? 뭐냐, 거미줄. 아무튼 이렇게 좀 지저분한 편입니다. 테슬라 자체 충전기와도 차이가 좀 많이 나고요. 일단 테슬라 슈퍼차저와 국내에 있는 일반 충전기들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기는 고속도로고요. 환경부 충전기인데 급속 충전기여서 선도 굉장히 굵은 편이고요. DC 콤보, 차데모, AC 3상 이렇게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옆쪽에는 대형 채비 충전기인데요. 마찬가지로 AC 3상, 차데모, DC 콤보 이렇게 위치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차데모가 있어야 고속도로 급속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아파트 내에 있는 충전기인데요. 이 역시도 케이블이나 뭐 이런 커넥터라든지 외부에 있는 것들보다는 상태가 깔끔한 편인데요. 역시 이 케이블 정리가 되는 부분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슈퍼차저 자체가 디자인적으로나 케이블 정리 쪽으로나 매우 우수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충전기들을 살펴봤는데요. 슈퍼차저와 일반 국내에 있는 완속, 급속 충전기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대체적으로 일반 충전기들은 야외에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요. 사용을 잘 하지 않아서 지저분하기도 하고 먼지도 많이 쌓여있고 관리 자체가 제대로 되지 않는 곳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슈퍼차저 같은 경우는 비교적 관리도 잘 되고 있고요. 각각 스톨들의 그 효율성 자체도 깔끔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하고 케이블도 너저분하지 않고 대체로 다 앞서는 것 같습니다. 국내 충전기 사업체들이나 일반 다른 많은 충전 사업자들도 이런 부분을 한 번쯤 생각하고요. 충전만 되게끔 그렇게 하는 것보다 손잡이 커넥터부터 케이블, 그 각각 스톨들의 디자인 같은 경우도 한 번쯤 고려해서 좀 더 나은 충전기들이 좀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차량도 차량이지만 이런 충전 인프라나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이 플랫폼 자체가 타 회사들이 뭐 기존 현대 기아차나 뭐 다른 벤츠, BMW, 독일 3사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의 많은 브랜드들이 분명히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되고요. 테슬라가 지금 전기차 중에 선두를 달리고 있는 부분도 왜 그런지, 단순히 차만 좋아서 그런 건지 다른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자, 마지막.
지금 충전기랑 비슷하네.